자, 천삼백육십구 번인데요. 이 문제는 천삼백육십육 번을 이용을, 이용이 아니라 한번 듣고 오면은 더 좋아요. 어, 풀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요걸 이용하는 건데 보여드릴게요. 자, 에이 원, 에이 투, 이 에이 투, 삼 에이 쓰리, N, 아, 요거 하나 앞에 것도 할게. 요렇게. 자, 이게 이 엔 제곱 더하기 삼 엔이다. 얘는 당연히 일부터예요. 원래 여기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게 에이 원을 구하는 거야. 에이 원. 에이 원이 아니라 n에다 일, 일 집어넣어서 n에다 일 집어넣는다는 건 얘네들 더하는 거 중에 가장 맨 앞에 거를 이야기하는 거야. 이게 일반항이니까 일 넣으면 에이 원이죠. 그러면 에이 원이 여기다 일 넣으면 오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줄어들어서 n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지금 이 방법이 천삼백육십육 번 문제거든. 근데 이따가 요거보다 좋은 거도 알려드릴게요. 엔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대입을 한 거야. 그러면 요게 n 값이 이부터예요. 여기도 엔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일이 넘어가서 이부터. 그 다음 두 식을 빼. 두 식을 빼면 이게 마지막에 얘가 남거든. 그래서 엔에이엔 그 다음 얘네 둘을 빼는 거야. <clears throat> 어, 빼게 되면은 이게 뭐가 나오냐면 계산해보면 어, 아니, 사 엔 플러스 일 이게 나와요. 암산 어떻게 했는지 에, 궁금하신 분은 힌트 드리면 등차 수열 힌트. 오케이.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음, 이게 에이엔에서 사를 빼서 이를 해서 이거 하면 돼요. 그냥 얘를 저기다 집어넣으면 돼. 그럼 여기서 사를 빼면 뭐야? 에이엔 빼기 사는 사실은 여기 두 개로 나누지 않아도 되는 게 원래는 이게 두 번째부터라서 나누는 건데 여기다 일 넣으면 얘가 나오잖아. 그래서 이거 지우고 일부터라고 해도 돼요. 일 넣어서 성립을 위아래가 똑같다고 하면 그때만. 그럼 이거 빼기 사를 하면 이게 지금 원래는 뭐야 이거 사 더하기 n분의 일이야 이게 원래. 맞지? 그럼 여기서 사를 뺐다는 건 이게 n분의 일이 됐다는 거죠. 이거 뒤집으면 뭐야? 뒤집으면 에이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n. 근데 저 일반항이 뭐야? 일반항이 두 배 하는 거죠? 여기다 두 배. n은 일부터 십까지. 이거 두 배 하면은 뭐야?
이엔이 들어가는 거지, 이엔. 뭐 이거 구하는 게 어렵겠어, 그죠? 정답은 뭐 백십이겠지, 그죠? 일부터 십에다가 더한 거, 그 다음 두 배. 그 다음 풀이 이 번. 풀이 이 번은 뭐냐면 얘를, 얘를 지금 비엔으로 치환할 거야. 무슨 말이냐면 어, 첫째 항이 비 원, 이, 삼, 사 해서 얘를 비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비 일, 비 이. 아까 힌트 드렸죠? 어, 등차 수열이라고. 그게 지금 이엔 제곱 플러스 삼 엔 이렇게. 자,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 뭐도 보고 와야 되냐면 내가 좀 자세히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 보고 와. 제발. 거기 보면은 이게 몇 번을 했냐면 천삼백육십오 번. 예. 천삼백육십오 번에 너무 자세하게 등차 수열 일반항이랑 합에 대해서 설명했으니까 이 문제 육십구 번 하기 전에 이 두 개 꼭 듣고 와. 제발. 약속. 약속. 휴. 그럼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뭐 합이라고 하면 에스엔이 될 건데 근데 이게 등차 수열의 합이거든요. 상수항이 없고 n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 그럼 공차는 뭐냐? 공차는 얘네 둘이 곱한 게 공차야. 사. 그 다음에 첫째 항. 첫째 항은 여기선 비 원이죠. 비 원은 일 넣으면은 오야. 그럼 첫째 항과 공차가 나오니까 비엔은 뭐냐면 공차에다가 n 적고 이렇게 둘이 더한 게 첫째 항 오가 나와야 돼서 이게 일이에요. 그럼 뭐야? 아까 저기 했던 게 그대로 나오는 거지. 비엔이 뭐였어? 비엔이 엔에이엔이었죠? 그래서 엔에이엔이 어, 사 엔 플러스 일. 그래서 에이엔은 사 더하기 n분의 일. 나머지는 푸는 방법이 똑같죠. 어, 똑같은데 등차로 하면은 아까처럼 한 바닥 쓸 필요가 없이 그냥 퉁퉁퉁 내려가면 되잖아. 그지? 눈치를 채려면 n에 대한 이 차식이라 상수가 없다. 깨달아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저거 육십오 번, 육십육 번 두 개 다 듣고 오세요. 정리.